제가 지금부터 무엇을 할까요? 저는 이맘때면, 어, 이맘때가 가장 기다려집니다. 아, 일 년 중에 제 몸이 가장 그 좋은 상태로 변할 수 있는 계절입니다. 물론 봄이 왔기 때문에 아, 양기가 충천하겠지만 <laughs> 제가 이맘때쯤에 꼭 기다렸다가 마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자작나무 수액이죠. 어, 유럽에서는 가장 좋은 물, 황제의 수액이라고 그러죠. 지구상에서 가장 좋은 물이라는 게 바로 자작나무 수액입니다. 제가 여기 와가지고 첫 해는 자작나무가 있는 줄, 있는 줄조차 몰랐는데, 음, 그 다음에부터 아무튼 지금 사 년, 오 년째, 어, 저희 어머님이 약 제가 이 자작나무 수액을 받아가지고 택배로 보내드렸습니다. 한 삼 년 정도 드시고 난 뒤로는 굉장히 좋으, 어, 몸이 좋아지셨어요. 음, 여러 가지로, 어, 뭐 허리도 많이 아프셨는데, 어, 허리도 상당히 양호해지시고, 어, 첫째 피부가, 피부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자작나무 수액의 효능은 인-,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아마 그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음, 어머니 피부가 좋아진 거 보니까, 어, 그 화장품 원료로도 이게 많이 사용되더라고요. 자작나무 수액을. 저 또한 이때쯤에는 그냥 무한정 먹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지 뭐, 뭐, 그, 그, 이 자작나무 수액 또한 숙취 해소에도 좋고요. 어, 몸이 아, 여하튼 몸이 달라져요. 자작나무 수액을 마시게 되면. 뭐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어, 다른 수액, 그러니까 무슨 약이나 그러니까 좋다는 것들도 많이 먹게 되면 탈이 나는데 자작나무 수액은 탈이 나질 않아요. 아무리 많이 먹어도. 고로쇠 수액도 물론 뭐 말채 막 마시는 분들도 계시죠. 어, 약대라고. 자작나무 수액도 많이 마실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아, 이게 뭐 한 열흘? 길어야 보름 정도 채취를 밖에는 못하는데, 음, 제가 조금 늦었어요, 올해는. 그래서 한 열흘 정도 채취할 것 같은데, 혹시 저희 집에 오시는 분이 계시면 자작나무 수액 한 병 정도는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음, 제가 자작나무 수액을 채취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한번 보시죠. 음, 이런 끈도 필요하고요. 이거 저기 뭐냐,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아무튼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칼, 가위 막 다 챙겨가야 됩니다. 그리고 페트병, 이물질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요. 예, 여기다가 파이프를 꽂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액이 어느 정도 이제 나오는지 가서 자작나무 수, 자작나무하고 박달나무, 에, 신나무 이것만 음, 수액의 나무의 반응을 보고 제대로 나올 것 같으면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할까 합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열 몇 그루 되는데 음, 그래도 상당히 주변 사람들한테는 많이 나눠 먹을 수가 있어요. 처마가 보이죠? 저희 집 처마, 처마 밑에서 바로 저기 보입니다. 너무 가깝기 때문에 저는 아주 편하게 에, 수액을 채취해서 먹습니다. 아, 이 검정 파이프는 뭐냐고요? 아, 저 위에 그 샘에서 어, 이 파이프를 통해서 저희 집에 물을 공급하고 있어요. 아, 이 나무들은 지난 겨울에 잡목을 좀 제거했는데 이거 치우려면 일이네요. 보이시죠? 여기 잣나무 숲, 잣나무 숲 끝에 자작나무가 있습니다. 아, 잡목을 좀 더 제거해야 되는데, 아, 게을러가지고, 아, 겨울이 다 갔어요. 이제 바빠지는 봄인데 걱정입니다. 아, 농사를 또 지으려면, 아, 올해는 베르가못이라는 허브를 집중적으로 러시안 세이지랑 보라색 꽃밭을 만들고 싶은데, 아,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까워요. 아, 다 왔습니다. 이제 지금 보이는 이 하얀 나무들이, 네, 자작나무. 정확히 말하면 어, 같은 자작나무 계열인데 어, 물박달나무입니다. 성분은 거의 비슷하죠. 아, 이 자작나무도 이 사람도 어, 혈기 왕성한 사람이 있고 조금 음, 뭐야, 음, 체질이 좀 약한 사람도 있고, 어, 뭐 또 다양한 체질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자작나무도 음, 해마다 물이 많이 나오는 나무가 있고 적게는 나오, 나오는 나무가 있고 또 일찍 나오는 나무가 있고 나중에 나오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마다 물맛이 조금씩 모두 달라요. 약간 좀 더 단맛이 있는 나무, 좀 더, 어, 단맛이 덜한 나무, 그리고 약간 떫은 맛이 살짝 나는 나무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음, 제가 아직까지 어, 신나무나 가래나무는 음, 먹어보진 않았는데 올해는 신나무, 그러니까 고로쇠보다 훨씬 좋은, 고로쇠, 거의 고로쇠와 같죠. 단풍나무과니까. 음, 캐나다에서 그 메이플 시럽 만드는, 예, 그 나무. 어, 그리고 그 기관지에 좋다는 가래나무도 올해는 한번 채취해 볼 생각입니다. 저는 그러면 작업하러 갑니다. 제일 먼저 오늘, 음, 올해는 박달나무부터 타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좀 빠르네요. 아직 물이 나오질 않습니다. 아, 이 자작나무 계통은 모두가 다 좀 따뜻한 날, 날씨가 따뜻해야만 나오기 때문에, 어, 채취할 수 있는 시간이, 예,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날씨 기온이 올라가면, 어, 채취하면서 상하기 때문에, 어, 하루 이상, 하루? 어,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수거를 해야만, 그리고 바로 냉동 보관을 해야만, 어, 담은, 어, 그러니까 장기간, 장기간, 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이 나무는 저에게는 효자나무입니다. 아름드리 자작나무인데 어, 엄청난 양의 물이 나옵니다. 다른 아, 이보다 조금 작은 거, 어, 직경 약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에 비해서 이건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삼십 센티미터가 페트병 하나 나온다면 이건 많이 나올 때는, 어, 십팔 리터, 십팔 리터면 열 배 정도 많이 나오죠. 네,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구멍을 한번 타공을 해 보겠습니다. 아, 올해는, 어, 여기 먼저 한번 들어볼까? 아, 역시 제일 먼저 나오는 <clears throat> 해마다, 어, 이거 보세요. 와우, 물이 쭉쭉 흐르죠. 네. 막 흐릅니다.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오, 엄청나다. 아깝다. 넘쳐. 오. 와, 보세요, 벌써. 아, 벌써 물이 고이기 시작하죠? 내일 아침은 이 페트병으로 하나 가득 찰 겁니다. 여기는 말통을 갖다 놔야 돼요. 와우.
이것은 신나무입니다. 어, 엄청나게 달아요. 고로쇠보다 월등하게 달고, 어, 미네랄 성분도 고로쇠보다 많은 걸로 판명되었습니다. 같은 고로쇠와 같은 단풍나무과죠. 네. 어, 이 나무는, 음, 그동안엔 적어서 어려가지고 제가 뚫지를 않은, 어, 수액을 채취를 안 했는데, 어, 이제는, 어, 이게 십 센티미터, 직경이 십 센티미터 이상 되면, 어, 그때부터, 어, 수액을 채취하면 나무도 더 잘 자랍니다. 그래서, 에, 지금 십 센티미터가 충분히 넘었기 때문에 약 십오 센티미터, 에, 흉고 직경으로 따지면, 예, 십이 센티미터 이상, 십이, 십삼 정도 충분하기 때문에 올해부터 한번 이 신, 신나무, 신땅나무, 예, 이름은 두 가지로 부르, 부릅니다. 신나무를 한번 타공을 해보겠습니다. 오, 물 나온다. 어, 안 나오네. 아, 열심히 뚫었는데, 아, 좀 빠른가 봅니다. 아, 나온다. 그런데 날씨가 좀 더 따뜻해져야 나오고 기온차가 심해야 물이 잘 나옵니다. 밤에 영하로 내려가고 낮에는 영상. 그래서 기온차가 심하면 수액이 아주 잘 나옵니다. 음. 오, 잘 나오네.
아, 이제 고로쇠는 거의 다 끝나가고, 고로쇠가 끝날 무렵에 에, 이 단풍, 어, 신나무, 신땅나무, 자작나무, 가래나무들이 에, 수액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음, 여기 온 길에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 줄 아세요? 특이하죠? 벚나무입니다. 벚꽃나무. 그런데 나무 가지 형태가 어, 아주 뭐 새집 지어 놓듯이 아주 특이하게 에, 아래로 뻗으면서, 이게 아마도 그 겨우살이 비슷한 기생식물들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멋있고 운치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십시오. 가지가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공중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특이하죠? 마치 그 현애, 현애하듯이, 분재할 때 현애하죠. 네. 저 멀리 저희 집이 살포시 보이고, 어, 북쪽에서 바라본 자작나무 숲입니다. 군락지. 자작나무, 정확히 말해서 물박달나무. 네. 숲이가 이렇게 벗겨집니다. 자작, 어, 백자작은 좀 더, 어, 가느다랗고 넓게, 어, 얇고, 어, 넓, 넓게 벗겨지죠. 숲이 너무 많이 벗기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그만 벗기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액 채취 작업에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나의 행복한 삼월이 왔습니다. 아, 이 자작나무가 끝나고 나면, 자작나무, 신나무, 가래나무가 끝나고 나면 또 다래 수액이 나오죠. 다래 수액. 다래 수액도 어, 뼈에 굉장히 좋다고 들었는데, 어, 다래 수액은 자작나무와 좀 달리 좀 차갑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마시면 안 좋고요. 자작나무는 한없이 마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다래수액도 조금씩 마시면 아주 몸에 좋은, 정말 깨끗하다는 느낌이 딱 듭니다. 예, 자작나무는 따, 따, 따뜻하면서 깨끗하고, 다래는 차가우면서 깨끗함. 네, 고로쇠하고는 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신나무는 그냥 달콤한, 달콤한 음료수. 네, 고로쇠는 적당히 달고 제 생각으로는 어정쩡, 이 표현이 가장, 예, 어울리는 것 같죠? 그래서 주변에 고로쇠를 굳이, 예, 수액을 채취한다면 채취할 수도 있는데 저는 고로쇠는 썩 좋아하질 않습니다. 자작나무에 반한 사람입니다. 자, 이제 집에 다 왔네요. 어, 오늘 하루 일과는 이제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아, 아, 이제, 이제 하루 일과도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네요. 이제, 음, 오늘은 샘, 상수도, 어, 보수하느라고 오늘 물이 터졌어요. 여지껏 샘이 얼어 있다가, 어, 다 녹고 땅까지 얼었는데 땅속에 파이, 파이프를, 파이프를 묻었는데 그게 얼어서 여지껏 물이 나오질 않았는데, 아, 이제 그 얼음이 녹아가지고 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샘 청소도 하고 이제 수액 채취 테스트도 하고 이제는 두충나무 베어놓은 걸 가지러 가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일과는 마무리됩니다. 산골소년의 하루였습니다. 어제 작업한 자작나무와 신나무, 아, 그리고 박달나무도 작업했죠. 오늘 물이, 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